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튀르키예 이스탄불 여행 시에 인상적이었던 술탄 아흐메트 모스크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튀르키예 이스탄불에 위치한 술탄 아흐메트 모스크는 대표적인 이슬람 사원으로 블루 모스크라고도 불립니다. 독특한 건축 양식과 문화, 종교적 중요성으로 인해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모스크 중 하나인데 입장료가 무료라 부담 없이 방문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블루 모스크는 이스탄불의 술탄 아흐메트 지역에 위치하여서 바로 맞은편에는 아야 소피아가 있기도 합니다. 두 건축물 모두 이스탄불의 중요한 랜드마크로 유명하니까 이스탄불 여행을 계획하신다고 하면 꼭 한번 둘러보시길 바랍니다. 어, 지금 가는 도중에 주변의 모습을 영상에 담아 드리고 있는데요. 마침 겨울비가 흩날리고 있는 그런 가운데 비가 많이 오지는 않아서 어떤 분들은 우산을 쓰고, 어, 있지 않기도 하고요. 저는 그래도, 어, 가랑비에 옷을 젖는다는 그런 느낌 때문에 우산을 쓰기, 쓰기도 했습니다. 하늘을 보니까, 어, 비가 오기도 하지만 파란 하늘이 또 군데군데 보이고요. 어, 영상에 담을 수 없었던 그런 부분들까지도 멋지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관광객들이 정말 정말 많았습니다. 저도 깜짝 놀라서 야, 이렇게 관광객들이 많을 줄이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들어가는 줄이 영상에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걸렸는데 기다릴만 했습니다. 기다려서 안에 들어가서 구경하는 시간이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남짓 했지만 정말, 어, 그 시간이 정말 소중한 시간이었고, 제가 여타 많은 그런 성당이라든지 모스크, 사원에 다녀봤지만 블루 모스크는 밖에서 보는 것보다 실제로 안에서 보는 것들이 더욱더 멋있고 환상적이었다는 말씀 드리고요. 지금 들어가는 길목에, 어, 무료 입장이다 보니까 관광객들의 모습, 블루 모스크라고도 불리는 술탄 아흐메트 모스크는 오스만 제국의 술탄 아흐메트 일 세의 명령으로 건축되었고 천육백구 년에서 천육백십육 년 사이에 완공되었다고 합니다. 어, 실내로 들어가서 직접 이 웅장한 모습을 보니 말문이 막혔고 가이드님께서 관련해가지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 주셨는데 녹음이 안 됐습니다. 음성으로 담을 수가 없어서 감사스마일이 이때 제 느낌을 말씀을 드리면 정말 너무너무 안에 있는 모습이 예쁘고 아름다워서 말문이 막혔고, 그리고 영상을 갖다가 담기에는 너무너무 어, 제 카메라가 부족하게 느껴졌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어, 블루 모스크의 어, 이 웅장한 광경을 보고 감탄과 감동을 갖다가 하는 모습을 제가 어, 직접 현장에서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어, 저는 정말 어, 이 모스크 내부를 보면서 어, 천육백 년도에 만들었다라는 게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이십일 세기에 만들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고, 모스크 내부는 어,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정말 높고 화려하고 웅장했습니다. 모스크 내부를 장식한 수천 장의 푸른 이즈닉 타일에서 이름을 따와서 블루 모스크라고 별칭이 붙였다고 하는데, 그 별칭에 딱 맞게 너무너무 아름다운 멋진 건축물이었다 라는 말씀을 덧붙여서 이야기 드리면서, 현재에도 이슬람 예배 장소로 사용되는 곳이기도 하고요. 매일 다섯 차례 이루어지는 예배 시간에는 모스크 안으로의 관광객 입장이 제한되는데, 감사스마일은 운이 좋게도 어, 이 시간을 피해서 직접 블루 모스크를 현장에서 감상을 할 수가 있었고요. 또 내부로 많은 사람들이 어, 여러 가지의 어, 자기만의 그런 어, 기원, 기도를 하는 모습을 느낄 수가 있었고, 감사스마일도 이천이십사 년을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오 년 새해 소원을 짤막하게 어, 기원을 드리기도 했습니다. 어, 안쪽에 어, 어린 친구들이 어, 또 들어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이슬람 문화 생활권에 있는 어, 이분들의 이런 생활 양식도 확인할 수가 있었고, 그리고 이슬람 문화 생활권에 대해서 어, 많이 모르지만 그래도 조금은 알 수도 있을 것 같은 어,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근본 어, 튀르키예 이스탄불 여행을 통해서 감사스마일이 버킷리스트로 행해왔었던 것들을 어, 정말 어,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실천을 했다는 것에서 다시 한번 어, 많은 감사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외부보다 내부가 훨씬 아름다운 블루모스크, 하나하나 섬세하게 감사스마일이 영상을 담아드렸으면 더욱 좋았겠지만 그러질 못한 점 다시 한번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요. 감사스마일은 어, 이스탄불, 튀르키예, 튀르키예 이스탄불을 다시 한번 꼭 시간 내서 자유로라도 한번 다시 방문할 것이고요. 블루모스크는 그때 한번 날씨 좋을 때 재방문해 보면 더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도 갖게 되었습니다.
물론 감사스마일이 영상에 담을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은 감스님들이 직접 튀르키예 현장에 가서 직접 느껴보실 것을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리면서 블루모스크에서 감사스마일이었습니다. 감사스마일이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 술탄 아흐메트 사원 최고라는 이야기, 그리고 블루모스크 사원이 최고였다라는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끝으로 덧붙여서 이야기 드립니다.